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원숭이띠에게 맞는 색상입니다. 원숭이띠가 어느 색상을 가장 좋아라 하고, 원숭이띠가 이 색상을 가졌을 때 어떠한 기운이 벌어지는지를 한번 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는 해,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원숭이는 여기 원숭이가 들어가 있죠. 이게 입추가 된다 그랬습니다. 입추가 돼서 팔월달을 가리키고요. 시간상으로는 이게 오가 정오라 그랬죠. 그러면 정오 열두 시, 두 시, 네 시. 그래서 네 시를 가리키는 동물이 원숭이라는 동물인데요. 이 원숭이라는 기운을 가장 잘 쓸 때, 원숭이라는 기운을 가장 잘 쓸 때 그 원숭이가 기운이 가장 세지는 건데요. 이 해자축이라는 기운은 북쪽을 가리키고요. 사오미는 남쪽을 가리킵니다. 인묘진은 동쪽을 가리키고요. 신유술은 서쪽을 가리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색깔로 한번 볼까요? 해자축은 북쪽을 가리키고 자시가 자정의로죠. 그래서 저녁 열두 시예요. 그러면 저녁 열두 시는 검은 색깔을 가리키겠죠? 북쪽이니까. 그래서 검은 색깔을 가리키고요. 어둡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가장 어두운 거에 반대가 사오미예요. 그래서 이걸 남쪽이라 그러고요. 이거를 어, 붉은색을 가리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붉은색. 자, 거기에다가 인묘진은 동쪽이니까 나무에, 나무가 막 피어나는 색깔이니까 푸른색을 가리킨다고 보고요. 청색 계통, 그 다음에 파란색 계통, 이런 색깔을 가리킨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검은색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두운 색도 됩니다. 어두운 색. 자, 그 다음에 요 서쪽이라는 거는 서쪽을 가리키면서 이쪽을 하얀색을 가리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명리에서는요, 이렇게 검은색 계통, 검은색 계통을 가리키는 색깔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가 검은색은 우리가 신자진 해가지고 검은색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사유축 그래가지고 이거를 하얀색 계통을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인오술 해가지고 이거를 빨간 색깔을 가리키고요. 붉은 색깔. 그 다음에 해묘미 해가지고 청색 계통을 가리킵니다. 그러면 우리 명리에서는 이렇게 색깔을 네 가지 색깔이 나올 수 있겠죠? 일, 이, 삼, 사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원숭이라는 기운은 원숭이라는 기운은 우리가 원숭이띠, 쥐띠, 용띠가 합이 들어 좋다 이런 말 나오듯이 이 신이라는 기운은 신자진 해가지고 검은색을 가리킵니다. 그건 뭔 말이냐면요, 원숭이띠가 원숭이띠가 신자진이라는 검은색 옷을 입으면은 내 기운이 굉장히 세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막 누구랑 대화하는데 고집이 너무 세. 그거는 자기 팔자에 있는 기운도 그렇겠지만 내가 원숭이가 검은색 옷을 입으면 이상하게 자기 주장이 강해지는 거라고 보셔도 돼요. 누구한테 안 질려고 그러고 자기 기운이 가장 세지는 기운이 이 검은색 옷을 입었을 때 그렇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타인하고 마찰이 가장 많이 일어날 수도 있을까요? 왜? 내가 이겨야 되잖아요. 내가 이겨야 되기 때문에 자기의 고집도 세지고요. 누구한테 절대 지려고 안 하는 게 이 원숭이띠가 검은색 옷을 입었을 때 기운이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 원숭이의 마음은요, 항상 조용하고 외진 곳을 향합니다. 그래서 이 깜깜한 데를 좋아하는 거거든요. 검은색. 그거는 뭐냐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세상을 살아가고 조용하고 외진 곳에 가서 편하게 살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게 이 원숭이에요. 그래서 원숭이가 하얀색 옷을 입었을 때가 어떻게 보면 가장 편안한 색깔이라고 보셔도 돼요. 내가 뭐, 아, 좀 쉬고 싶고 좀 생활을 좀 편리하게 하고 싶고 진짜 여행 가고 즐기고 싶고 이런 것도 전부 하얀색 옷을 입었을 때가 가장 마음이 편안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시험을 보러 가려고 그래. 원숭이띠가 시험을 보러 가려고 그래. 그러면 어느 색 옷을 입은 게 좋겠습니까? 당연히 하얀색 옷을 입었을 때가 자기의 기운이 가장 그래도 편안한 상태에서 시험을 봐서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는 게 하얀색 옷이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자, 이 하얀, 이 가을에는요, 가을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름에 태어난 사람들은 시원한 물 한 잔 먹고 싶지 않을까요? 이 물이라는 게 이 해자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검은 거, 어두운 거, 그 다음에 시원한 물을 가리킨다, 이렇게 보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태어난 사람들은 뭐가 좋아요? 시원한 물 한 잔 먹고 싶겠죠? 그것처럼 원숭이띠로 태어났다라는 거는 원숭이의 반대편은 인묘진 봄이거든요. 그래서 이 청색 옷을 입었을 때가 자기하고 조우를 맞췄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원숭이띠는 청색 계통, 푸른색 계통이나 청색 계통이나 파란색 계통 옷을 입었을 때 왠지 모르게 그래도 자기한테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시원하게 물 한 잔 먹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크게 네 가지 분류의 색으로 나눈다 그러면 원숭이띠한테 가장 좋은 거는 하얀색 계통이 가장 편리하다고 생각되고 좀 여유 있는 생활이 되고요. 청색 옷을 입었을 때 가장 그 다음에 온도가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안정을 취할 수 있는 색깔이 청색 계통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붉은색 계통을 입었어. 그러면 붉은색 계통은 내가 지향하는 거와 정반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내 주장을 남한테 보여주지 못하고, 그래서 자기를 드러내기에는 좀 역부족인 게 붉은색 계통이에요. 그러면 가장 우리가 실생활에 그래도 자기한테 가장 좋은 색깔이라는 거는 편안함을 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집안 분위기를, 집안 분위기를 좀 하얀색 계통으로 한다든지 청색 계통으로 하면 안정감을 좀 줄 수 있고요. 만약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잠자는 시간이라 그러잖아요. 푹 마음을 놓고 푹 자야지 다음에 일어나서 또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하얀색 옷을 입었을, 하얀색 이불을 덮고 잘 때 하얀색 이불 계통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청색 계통을 이불을 덮었을 때가 가장 편안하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원숭이띠한테 가장 좋은 거는 어떤 색이요? 하얀색과 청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내가 무의식적으로 중요한 업무를 보려고 그러는데 검은색이나 붉은색을 입었어요. 그러면 뜻하지 않는 결과, 별로 만족스럽지 않은 결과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많고요. 내가 하얀색 계통이나 청색 옷을 입었을 경우에는 생각보다 긍정적으로 결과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잠잘 때 이불을 내가 검은색 계통이나 붉은색 계통을 덮고 자시는 분들은 이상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불 색깔이라도 하얀색이나 청색으로 한번 바꿔서, 지금 뭐 생활하는데 굉장히 안정적이고 이랬으면 상관없는데요. 만약에 내가, 내가 별로 그렇게 불만족스럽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그러면 이불 색깔이라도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원숭이띠 색상에 대해서 논해드렸는데요. 원숭이띠는 무조건 중요한 일이나 이렇게 편안하게 좀 살고 싶으면은 하얀색 계통이나 청색 옷이 좋다라는 거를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은 원숭이띠 색상에 대해서 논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